네, 결투장에서 재밌는 덱을 상대로 만났는데요. 바로 이 덱, 테오를 쓰는 방덱이었거든요. 루디, 이오타, 아일린, 테오 쓰는 덱이고 한번 따라서 만들어 봤는데 세팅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아일린 궁 계속 쓰고 테오 아일린이 둘 다 같이 감전을 걸고 약간 요런 느낌. 진영은 막기정 2고 패스는 루디 펫이죠. mastery는 다 내리고 상적증 관련은 올려봤습니다. 최대한 감전 좀 많이 걸고 좀 오랜 시간 걸기 위해서. 보석 같은 경우는 뭐 버텨야 되죠. 뭐 성력의 재생, 만능형, 방어형 마찬가지로. 자, 어떤 느낌일지 일단 딱 봐서는 뭔가 메인 딜러가 없는 버티는 덱인 것처럼 보이죠. 딱 봐도 존버 방덱 느낌인데. 자, 아일린 궁 쓰고 궁 쿨초. 지금 조금 아쉬운 점이 밍이, 네, 전부 다 신화가 안 돼 있어가지고 짝짝이라 가지고 궁이 조금 뭐 엄청나게 잘 나갈 것 같진 않지만, 자, 감전 겁니다. 상대 코제트패. 자, 패스킬 빠진 이후로는 상대 CC가 약점이에요. 루디 궁 쓰고, 자, 역장 안에서 약간 제오펫 느낌으로, 제오펫이 없기 때문에 테오로 역장 치면서, 그렇죠, 계속 이런 식으로. 와, 이게 진짜 베스트는 밍장비 2세트 딱 2개 아일린이랑 테오 끼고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크리스 귀걸이 끼고. 오, 저 상대 한번 죽었습니다. 또 궁 켜야죠, 테오. 자, 상대 무기력 효과. 자, 궁 또 열고 쿨초. 감전이 뭐 생각보다 좀 많이 걸리는 모습이죠. 루디 궁 쓰고 안정적입니다. 생각보다. 데미지도 조금 나오는 느낌이고, 역장 안에 들어가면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상대가 전부 다 근접이라서 근접에서 칠 수밖에 없거든요. 들어와서. 자, 테오 또 스킬 쓰고 감전 걸고요. 알리는 같이 오, 갈 잡아주고. 이번 스펙이 조금 높긴 하지만 저 일단 뭐 잘 버텼고 잘 잡았고요. 알린도 마지막 부활이고 이긴 것 같은데 존버가 아니라 데미지도 좀 나옵니다. 생각보다. 감전하면 애초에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서 좀 딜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고. 자, 플라튼 마지막 부활이고 알린도 이제 마지막 목숨인데, 와, 역장 안에서 아무것도 못해요. 자, 한 판 더. 이번에는 콜트 덱. 아까는 카일이었고 좀 다릅니다만. 자, 콜트가 조금 덜 아프거든요. 사실 카일이 원래 더 아픈데 방덱 입장에서는. 와, 근데 60 에이스에 60 콜트 레벨이 엄청 높습니다. 자, 궁 쓰고 아일린 테오까지 궁 쓰면서 양쪽 다 뭐 쿨초 됐죠. 역장 안에 다 들어와 있고 역장이 큽니다. 두 명이 들어와 있네. 자, 테오 좀 사이드에 있네요. 자, 얘네 둘만 묶어줘도 뭐 괜찮긴 하죠. 전 이오타 많이 맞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자, 회복을 좀 하면서 버텨야죠. 패스킬은 빠졌고 벌써. 감전. 아, 감전으로. 야, 감전이 생각보다 많이 걸리고 시간이 깁니다. 테오도 감전 있죠. 오, 감전 강력. 자, 플라톤을 제거하는 모습. 테오 분노라서 버틴 건가? 네, 자, 분노가 빠졌거든요. 잡을 수 있습니다, 플라튼. 근데 갑자기 에이스를 노리고 있고.
오, 좋은데? 야, 이거 괜히, 네, 다른 분들이 쓰는 게 아니었네요. 가성비도 좀 좋아 보이는데? 애초에 딜러 자체가 뭐 테오, 카일 이런 영웅이면 가성비 영웅이죠. 레벨 올리기가 쉬우니까. 자, 이오타. 오, 근데 이오타가 죽었고. 자, 루디궁 못 썼고요. 상대 무기력 효과 좀 많습니다. 자, 궁은 썼어요. 아일린 다행히 쿨초 됐고, 테오 궁 쓰면서 역장 치면서, 역장 위치가 조금 좋진 않습니다만 걸쳐있네요. 그래도 또 궁 쓰고 궁 쓰고 피 채우고 감전 걸고 해야죠. 감전이 진짜 잘 걸리네. <laughs> 감전이 많으니까. 아까 감전 방덱 느낌도 있네. 야, 프라튼 제거. 에이스도 한번 잡았고, 에이스 힘 빠지죠 이러면. 자, 궁 쓰고, 이오타 궁 쓰고 피 채우고요. 루디 궁 써서 쉴드 채우고요. 야, 오, 진짜 괜찮네. 오호. 자, 콜트는 잡기가 좀 어렵네요 확실히. 이제 명중도 낮고 해서. 에이스가 궁을 쓰면서 상대 피가 찼습니다. 시간 뭐 다 쓴 것 같긴 한데 지진 않겠죠? 이오타만 안 터지면 이긴 것 같은데. 일단 봐야 되긴 해요. 또 궁 다 쓰면서 쿨초. 자, 상대 아일린 위기. 아일린 부활하면 더 남았나? 또 감전의 역장. 와, 괴로운데? 아일린 끝났습니다. 와, 에이스 끝났고요. 이건 뭐 끝났네요. 자, 한 번 더 콜트 공덱이죠. 이번에 펫이 다르네. 림펫. 자, 림펫 같은 경우는 유지력이 좀 좋죠. 방어력이 좀 올라가는데 데미지 면에서는 그렇게 뛰어나진 않을 겁니다만. 자, 피가 좀 까지고 있긴 해요. 감전 많이 걸어놨고 2명. 테오 아일린 둘 다 같이 겁니다. 자, 아일린 궁 너무 좋았죠? 쿨초. 감전 넘어짐. 궁 쓰고 쉴드. 테오 궁의 역장. 돌진하고 또 감전 걸어야죠. 그렇지. 오, 진짜 잘 거네 CC. 상대 에이스 레벨 낮았습니다. 녹았고요 한번. 또 아일린 궁 쓰면서 쿨초. 아, 아일린 궁 쓰는 거 너무 좋네 진짜. 이거죠. 3불그레 1크기 최고의 세팅입니다. 궁 쓰기에는. 자, 감전 걸어서 야, 에이스 무너뜨렸습니다. 이번 판도 뭐 이 정도면 사실 이겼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큰 위기도 없었고 에이스도 잡았고. 혼자서는 딜러 케어 힘들거든요. 상대 궁 맞아볼게요. 오, 피가 좀 많이 달긴 했는데 이오타 버티겠죠? 피 차겠죠?
어? 뭐 죽었네. 저 이름 봐야죠. 이거 모릅니다. 태우 궁 못 쓰고 있고. 궁. 그렇지. 썼고. 자, 알린도 일단 분노. 그게 빠졌는데, 패시브가. 프라튼 잡고. 궁 쓰면서 알린 잡나요? 야, 이거는 끝났죠. 자, 또 공대. 이번에는 카일. 자, 림패시고. 자, 감전 초반에 좀 많이 걸렸는데요. 자, 알린 궁 써야죠. 들어가서. 자, 궁 썼고, 쿨초. 감전 상대 많이 걸렸습니다. 오, 상대 감전 많이 걸렸어요. 궁까지 태호. 또 걸어야죠, 감전. 와, 감전 방덱. 이야, 감전에서 <laughs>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태호 궁 열고 또 돌진해 또 감전 가야죠. 알린도 감전 또 가고요. 오, 진짜 괜찮은데 이거 뭐야. 우와, 자, 일단 카일 일단 부활. 태호 또 궁 들어가서 또 감전 써야죠. 우리가 걸렸네. 자, 상대도 림패시기 때문에 이 CC 시간이 생각보다 깁니다. 그나마 우리 루디 패시라서 좀 줄어든 거죠. 빨리 궁 쓰고. 자, 진영이 좀 깨졌습니다. 따로따로 이렇게 됐는데, 자, 이러면은 CC 걸리기가 좀 쉽지 않고 상대가 일쪽으로 전부 다 뭉쳐져야 되는데, 자, 이오타 혼자서 너무 좀 잘 싸우고 있는데, 아일린이 뒤쪽에서 카일 감정 걸고 있고, 태훈 에이스 봅니다. 카일 보네 갑자기. 자, 같이 잡으면 좋죠 뭐. 역장. 진영이 좀 이상해졌는데 다시 궁 왔다갔다 난리네. 빨리 또 궁 쓰고요. 쿨초. 그러면은 또 태호 또 감정 걸면 되고. 야, 녹였습니다 카일. CC 한번 걸기 시작하면 계속 거는 약간 매즈 느낌도 좀 있고. 자, 옛날 이런 덱들이, 네, 무빙이 또 굉장히 또 잘 썼는데 좋아했고. 이건 뭐 사실상 끝난 것 같습니다. 애초에 카일이 없으면 딜 안 나오거든요. 자, 승률 좋습니다. 뭐야, 상대 방덱인가요? 자, 루디 들어가면 일단 방덱이죠. 근데 코제트 패스에 카일 뭐야? 특이하긴 합니다. 초반에 상대 CC 안 걸리고 조금 뒤에는 막 미친듯이 걸릴 거예요. 자, 일단은 진영을, 위치를 상대를 좀 뭉치게 만들어 놓고 감정 걸면 되겠죠? 빨리 구. 자, CC 걸리기 시작했으면 상대 카일과 테오 싸우고 있고, 역장. 상대 패스킬이 아직 안 빠진 상태. 자, 또 스킬 쓰고 쿨초 해야죠.
자, 살짝 네, 스킬이 없는데 궁 테오 상대 패스킬 뺐고. 근데 진짜 버티긴 진짜 잘 버팁니다. 뭐 데미지 면에서는 확실히 이게 뭐 엄청 뭐 누가 뛰어나고 이런 건 아닌데 약간 굳히기 덱 느낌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자, 오, 상대 피 많이 달았어요. 테오 궁 또 칼 한 방이거든요. 그렇지, 벌 뺐고 이오타 궁. 감전이 많이 걸립니다. 오, 테오 궁까지 또 열고 또 감전 또 가야죠. 이러면 우리 궁 쓰고, 자, 강력 감전. 칼만 잡아도 뭐 나가게 돼요. 아, 아니야, 나가게 하면 지는 거지. 거의 뭐 넘겨도 되죠. 자, 이오타 상대 이오타 피가 안 찹니다. 감전 태우고. 진짜 괴롭네 상대 입장에서. 근데 클레미스가 있어가지고 그나마 역장이 좀 많이 제거가 된 느낌인데. 와, 태우 왔다 갔다 뭐야. 자, 세 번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번씩 다 잡았고 감전. 상대 피 없습니다. 이오타 녹았어요. 뭐 이런 덱이 있지? 진짜 좋은데. 또 쿨초. 자, 카일이 좀 숨어있나봐요. 와, 카일 제거. 루디도 제거가 되겠죠? 역장이 이게 진짜 좋네. 판정이 너무 사기예요. 상대 아무것도 못하는 거 보이시죠? 이게 역장이에요. 태우 끌고. 자, 루디 뭐 넘기죠. 와, 좋네. 자, 한 판 더. 오, 에이스 패스에 뭐야, 카일 테오대. 오, 상태 되게 엄청 멋있는데. 자, 후방에 지금 카일 테오 둘 다 있죠? 전부 다 근접이기 때문에 이거 뭐 테오 역장 대결일 것 같은데. 궁 열고 테오 궁. 자, 상대 테오 들어와야죠. 들어왔다. 오, 일단 위치는 좋은데요. 패스킬 썼고 여기서 궁 한 번 더 열면 진짜 좋습니다. 물론 상대도 써요. 테오궁에 테오궁. 이야, 뭐 세나투에서 가장 화려한 이펙트죠. 역장 감전 먼저 걸었습니다. 느려지긴 했지만 일단 감전 걸었기 때문에 빨리 궁. 약점이 있을 것 같은데. 자, 또 역장. 상대 테오 아무것도 못해. 와, 감전 4감전. 호호, 상대 에이스 만렙이었네. 일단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궁 쓰고 상대 분노 6시. 또 쿨초. 알린 쿨초 포인트죠. 와, 다 녹았어요. 되게 좋은데? 이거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 이대. 그냥 얼핏 본 덱을 대충 짠 건데, 뭐 물론 대충 짠 건 아니지만. 자, 칼 잡았고요. 테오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툭 죽었어요. 야, 좋다 좋아. 쌀리도 궁 쓰고 또 쿨초. 테오는 궁 쓰면서 또 쿨초.
상대 뭐 궁 쓰면서 뭐 버텨보려고 하지만 안되죠. 감전이 걸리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애초에. 에이스 녹았어요. 게임 터졌습니다. 자, 이제 막판 상대 발데르 팩, 카일덱. 자, 초반에 상대가 주도권을 잡고 게임을 할 수 있죠. 조금 버티면 자, 우리의 턴이 옵니다. 알린 궁 썼고 쿨초. 상대, 자, 우리 패스킬도 아직 안 쓴 부분이라서 뭐 이제 쓰겠네요. 썼고 지금 괜찮거든요. 오히려 이게 궁 쓰고 하면은 상대 감전 지금 라인이 좋아요. 이뻐요. 그렇지. 야, 감전. 자, 상대 다 뭉쳐있어요. 미쳤다. 역장. 역장. 자, 역장. 지금 역장. 테오. 테오 전성기 때 보는 것 같은데 이거 뭐죠? 오, 저는 우리도 CC 걸렸습니다. 기절. 알린 궁에 테오 궁. 쿨초 쿨초. 역장에 있는 상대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역장을 치면 상대가 느려지고 공격도 못하기 때문에 그 반대로 뭐 우리한테는 엄청나게 네, 수비가 잘 되는 부분이죠. 공격도 되고 수비도 되고. 자, 상대 분노 빠졌습니다. 에이스. 감전도 걸고 알린 궁. 좋아요. 와, 이게 뭉쳐지니까 너무 좋네. 자, 상대 피 없거든요. 일단 버티고는 있는데 우리가 버텨야 되는 데가 아닌가? 아니, 분명히 썸네일 존버방 덱이었는데. 자, 루디궁. 그렇지. 히오타궁, 테오궁. 다시 한번 역장. 칼 죽어요. 에이스 죽었고 부활. 위기가 없었습니다. 거의. 이분이 센 것 같기도 하고 이 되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뭐 둘 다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저 칼 왜 안 죽지? 칼이 어디 있는 거죠 도대체? 자, 드디어 카일 한번 죽었고 광역 피해로 간신히. 그래도 아직 봐야겠죠? 막판이니까. 태우궁 궁 좋아요. 쿨초 됐고 감전까지만 딱 쓰고 알린이 또 쿨초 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말끝나기 무섭게 딱 그렇게 해주네. 아, 잘 버텨요. 루디 궁까지 준비 중. 포커싱이 조금 돌아가서 상대 좀 잡는 부분이 좀 없는 게 살짝 아쉽긴 한데 뭐 버텨지기만 하면 이깁니다 어차피. 후반 일단 패스킬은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상대도 패스킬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자, 이렇게 되면 변수인데 이거 칼 잡아야 되거든요. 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패스킬도 빠졌고 우리는.
자, 7초 안에 칼 잡으면 이깁니다. 반대로 됐어요. 과연 5, 4, 감전. 와, 4감전 2, 1. 야, 상대 패스킬 나갔는데, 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피 다 달면서 이걸 이기네. 자, 여기까지 우리 감전방덱, 우리 태우방덱이었습니다. 스코텍 쓰기가 조금 애매하고 야차 에이스 레벨 좀 낮다면은 오이덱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수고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